아, 배야. 그렇게 심하지 않는데. 뭐, 아이고, 머리야, 제 머리다! 제 머리!
대머리잖아.
내 눈! 알았어, 알았다고.
만약 제가 왕관을 찾아오면 우리 집게 사장님 목숨을 살려주실 건가요?
네가 조개시티에 간다는 말이냐? <laughs> 그곳에 가서 되돌아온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걸 모르느냐? 무슨 생각으로 네가 할 수 있다는 거냐? 너 같은 꼬맹이가.
꼬맹이 아니에요. 할 수 있다니까요.
자, 그럼 게 요리를 시작해볼까?
안 돼요. 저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요.
그래? 그렇다면 둘 다 통구이로 만들어주지.
그만두세요, 아버지. 하루라도 중벌을 내리지 않을 순 없나요?
공주, 내가 마차에 있으라고 했잖아.
아버진 자비와 동정심이 조금도 없으세요? 이 어린 친구를 보세요. 아버지 왕관과 자기 사장 목숨을 구하려고 위협도 무릅쓰잖아요.
그렇지만 공주야.
아버지 부탁이에요. 기회라도 한번 줘보세요. 손해볼 것도 없잖아요. 아버지, 대머리도 걱정하셔야죠.
내 눈! 알았어. 알았다니까. 기회를 한번 줘보지. 그렇지만은 실패하고 돌아오면 그땐 그 집게사장의 제삿날인 줄 알아라. 그리고 넌 왕관을 찾는데 정확히 십 일 주겠다.
구 일 안에도 할 수 있어요.
그럼 팔 일, 육 일.
칠 일.
안 돼!
그럼 육 일로 하지 뭐.
오.
뚱아, 조용히 해.
그럼 그때까지 넌 얼음 조각이 돼 있거라.
잠깐만요, 살려주세요.